저는 대외 홍보국장입니다. 정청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삼 기 사내 기자단 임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영총괄이사 이범식입니다. 오늘 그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제삼 기 사내 기자단 임명식에 참석하여 주신 우리, 우리 기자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환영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회장님의 임명사를 대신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야말로 현장의 목소리를 가장 생생하게 담아낼 수 있는 주인공들입니다. 여러분이 기록하는 한 줄, 한 장의 사진, 한 편의 이야기가 모여 산업보건의 역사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삼 기 사내 기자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을 기대합니다.
임명장 소속 서울지역본부 성명 최아름.
이 기에 이어서 올해 삼 기도 어떻게 하다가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지역본부여서 항상 첫 번째로 하더라고요. 올해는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일 교육 열심히 들어서 네, 이 년 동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내기자단 하면서 일 기 때는 모르고 했고 이 기 때는 좀 아니까 계획을 세워서 나름 했고요. 삼 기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이템이 없어서 소식을 찾아다니는 하이에나처럼 조금 더 활동을 하고 있어요. 삼 기도 열심히 해서 사 기 때는 꼭 후임을 만들어 놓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처음 사내 기자를 맡았습니다. 사실 자의는 아니었는데 저희 본부장님이 그냥 연락이 오셔가지고 형 한마디 하셔가지고 사내 기자단을 맡게 됐습니다. 맡고 나니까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기회로 생각하고 이 기회에 회사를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그리고 보건협회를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내기자로서 일 기에 이어서 삼 기까지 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사내기자가 대한산업보건협회 홍보의 숙명을 받고 우리 대한산업보건협회 홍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내기자단 화이팅!
우리의 모든 것을 근로자에게 다 이걸 만들어. 아, 돈 관리 제도의 효실하고 예전에는 직관이들이 다 들어와 있었어요.
효과. 대한민국의 기록의 역사잖아요.
제가 강의할 내용은 에이아이 시대의 취재와 기사 쓰기 이론과 실습입니다. 대부분 지금 에이아이, 뭐 챗지피티나 뭐 퍼블리시티나 다 사용하고 계시죠. 사실에 기반하지 않는 것은 뉴스라고 할 수 없겠죠. 특히 이 역할이 지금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알지 못하는 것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기자가 주로 하기 때문에.
어, 다른 지역 본부들과 이렇게 소속감과 유대감을 강화시키고 소통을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들도 해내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다솜 선생님 옆에 계신 선생님
크기만 축소됐지 똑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어려워도 안 되고 그렇다고 또 너무 쉬워도 안 되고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잘 활성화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고민이 더 구체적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취재 중에 가장 핵심은 오 더블유 일 에이치라고 얘기하는 여러분들 다 중학교 때 배우셨던 육하 원칙이 가장 기본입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가 이제
앞에 분 사이사이 서주시면 한 분 더 내려주세요. 되셨으면 조금씩 하실게요. 위에 계신 분들. 네. 네. 네.